잡았다! 낚시 편하네! 아우, 우와, 이야, 우와, 좋다, 좋다.
왔어요?
우와, 우와.
자, 안녕하시오. 조선제일 대물낚시꾼 대가형이요. 선상으로 낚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선상낚시 또 대가가 있다고. 자, <laughs> 아니, 너 아닌데?
에헴, 전가요? 저 아니에요, 형님. 저 낚시 유튜버예요.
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더 동글동글해졌어?
어제 라면 먹고 잤어요. <laughs>
<laughs>
그럼 정가보.
진짜로 전문가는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운진항에서 보트 타고 있는 복면 선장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할 낚시는 뭐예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캐스팅하는 팝핑 낚시랑 지깅 낚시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큰 거 한번 잡아보려고.
야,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옆에 여성분도 한 분 계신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그냥 따라왔어요.
아, 여기, 아, 그, 어복 담당? 자, 그럼 가시지요. 지도 보고 가시는 거예요?
네네.
여기 물 밖에는 땅이 안 보이는데, 여기 파란 게 땅이에요?
네.
뭐예요?
네, 이게 지도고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수심이 이제 뭐 80m에서 10몇 m까지 올라가죠.
아, 네.
이렇게 올라가는 쪽에 부시들이 붙어 있을 확률이 높아서 이쪽 포인트를 한번 노려보려고 가는 겁니다.
이게 해상지도네요.
네, 그렇죠.
지금 수심은 80m 나오고 요게 온도 같아요. 해수 온도. 그리고 요게 이제 물고기인가요?
이제 고기는 이렇게 허옇게 허옇게 뜨는 것들이 이제 베이트 피시 종류들이고요. 좀 이제 부시리들이 보이면 좀 빨갛거나 초록 색깔로 진하게 찍혀요. 제가 이따가 찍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섬이 바로 대한민국 최남단 섬 마라도입니다. 마라도까지 낚시하러 왔어요. 와, 여기에 부시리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아니, 마라도가 짜장면 가게로 유명해요? <laughs> 카메라 울렁증 있으시구나. 짜장면 시키면 갖다 줘요?
네네, 배로 배달해줘요.
우와, 우와.
좀 비싸요.
아, 비싸?
한 그릇에 15,000원.
15,000원?
형님이 쏘세요.
오케이, 나 잠깐 내릴게. <laughs>
하얗게 이런 게 거의 작은 베이트 피시 무리들이고, 이런 사이에 이제 진하게 이렇게 찍히는 것들 있죠.
네.
이런 게 부시리들이나 방어들 이런.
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건 이제 30m, 40m 그 사이인 거죠?
그렇죠. 그 사이에서 팝핑 캐스팅을 하면 여기 있는 걸 보고 올라와서 때려요.
우와, 대박. 지금 팝핑 낚시를 해볼 건데요.
이게 펜슬이라는 루어인데 이게 막 물 수면에 떠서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와요.
아, 네.
밑에서 고기가 보고 있다가 올라와서 때리는.
네. 아, 아까 어군이 바닥에 있었잖아요.
네, 그 수면의 파장 소리를 듣고 파장 이런 음이라든지 이런 걸 듣고 올라와서 네.
아, 한번 보여주세요.
캐스팅을 해서 감아 드리는 거죠.
와.
수면에서. 수면에서 이렇게 감아드리면서 고기가 물면 후킹 강하게 해서 감으면 됩니다.
제일 큰 거는 몇 센치짜리 잡으셨어요?
거의 150 정도 돼요.
와, 대박. 150이면은 거의 니끼인데?
형님, 저 190이에요.
보여줘.
저 이거 아니에요. 제 거 따로 있어요.
아, 따로 있어?
예, 예.
아, 저 핸들. 너 왜 저 핸들이야?
휘었어요. <laughs>
오. 자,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많이 잡았었대요.
이거 보세요, 형님. 고기 낚은 흔적들.
야, 오늘 고기 다 죽었다.
이게 입이에요. 이게 부시리 입.
아, 그러면 이거 기부스 빼야지.
아니.
아니.
기부스 빼야지.
뭐야.
야, 기부스 빼야지.
아니 뭐예요? 하이브리드예요? 기부스도?
기부스 하이브리드.
괜찮으세요, 형님 그거?
어, 괜찮아, 괜찮아.
까망형 무적이야.
쏘시오! 근데 이걸 놓으니까.
이렇게 해서 잡으면 연락처 좀.
누구야?
형님 연락처 좀.
<laughs>
다 이제 구명조끼를 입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 선장님 구명조끼 안 보이잖아요. 예, 허리에 차는 구명조끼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노란 거 보이시죠? 다 이렇게 해서 구명조끼 차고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안전이 제일이거든요. 이야, 복면 선장님 잡았습니다. 우와, 대박.
아니야. 감생이 어디?
와, 드랙 풀리는 거 봐.
뭐야.
우와, 이야, 우와,
야, 형님. 어때, 형님 선방?
우와, 맛있어. 이야, 기가 막힌다 이거.
힘들면 얘기하세요, 형님.
우와.
아, 남자가 이 정도 가지고.
아, 이거 제 여자요.
아, <laughs>
와. 잡아드려요? 어, 나 좀 잡아줘. 아니 이거.
아, 근데 엉덩이는 왜 내밀어?
형님 힘내요.
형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형님. 와, 여러분 사이즈 보이세요?
우와, 진짜. 야, 내가 잡은 거 같아.
오, 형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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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야.
야, 얘도 살쪘네? 나도 살쪘는데?
와, 넙치농어 같아요, 넙치농어. 와, 대박이다.
형님 어땠어요?
와, 너무 좋았어요. 와, 손이 발발 떨리고 있어. 와. 아, 지깅으로 잡았습니다, 이거는.
팝핀 부시리.
<laughs> 팝핑 부시리. <laughs> 어, 잘하는데?
부시리 특징이 꼬리가 이렇게 수직으로 돼 있습니다.
아, 90도. 손이 한 뼘이 22cm 정도 되는데 거의 그 정도 돼요, 빵이. 와, 진짜 크다. 이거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98.
98.
98입니다.
와. 우와. 자, 우리 선장님이 잡으신 부시리입니다. 요거 킵해 주도록 할게요. 킵하시오. 와, 그냥 넣으시더니 그냥 잡았어요. 역시 선장님. 어, 바로 갈아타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걸 내리면 수풀이 풀려요.
네. 아, 네네.
그러면 줄이 내려가죠?
예.
이게 엑셀레타예요. 이걸 올리면 줄이 감겨요.
아, 감기는 거구나.
항상 올릴 때는 풀로 올리시는 거고, 풀로 올려서, 아니, 바닥을 일단 닫고.
네. 아, 바닥을 찍어야 되는구나.
네네. 다 닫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닫고 이빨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면 돼요.
닫고. 아,
그래서 빠르게도 흔들었다가 길게도 흔들었다가 하다 고기 물면 후킹 한번 때리고 가만히 들고만 있으면 돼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아, 저도 한번 해볼게요.
다시 바닥 찍고요.
네.
바닥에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많이 찍힌다고 하는데 저도 한 마리 잡아볼게요. 제발. 아, 이거 전동이 확실히 편하네.
아니, 저기, 아니, 여자분은 수동으로 하는 거야? 오.
전동릴이고요.
우와, 잡았다! 야! 히트! 됐어요?
감으세요. 손으로 막 감으세요.
우와! 이야! <laughs> 우와, 손맛 거의 없는데? <laughs> 오! 이야!
손맛이 없다.
우와! 우와! 야, 너무 좋은데?
없다면서요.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잡았다!
방어예요, 방어.
우와, 방어 잡았습니다, 방어. 와, 대박. 와, 미쳤다.
소리가 다른 게 보이시죠?
야, 방어 잡았습니다.
야, 오늘 부시리도 나오고 방어도 나오고.
이 정도 해줘야지.
근데 형님, 형님이 어묵이 가득한 남자였구만.
낚시 쉽네. 내가 제주도에선 좀 해. <laughs> 자, 요거는 킵해 주도록 할게요. 킵하시오. 야, 이거 전동릴 쓰니까. 야, 왔네? 야, 보고 왔다. 와, 사이즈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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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집어넣어, 집어넣어. 엉덩이 집어넣어.
선생님, 여기 고기 많아요.
<laughs> 아니, 야, 선장님 포인트 잡는 거 확실하구만. 야, 대방어.
와, 대방어.
와.
오.
이야. 아니, 저만한 거 잡아보셨어요?
잡아봤.
아, 잡아봤어요? 와, 대박. 근데 왜 전동릴 안 쓰고 그냥 수동릴로 하신 거예요? 손맛 보려고?
아직 20대라.
아, 20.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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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고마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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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자, 요것도 킵해 주도록 할게요. 와, 사이즈 진짜 좋고, 와, 빵빵. 착착착. 와, 와. 자, 지금 어군 나온다고 하거든요. 지금 바닥에서부터 한 30m, 30번 저렇게 해주면 돼요. <laughs> 안 힘들어요? 괜찮아요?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야하! 야, 야, 좋네, 사이즈.
형님, 그래도 저희는 다 손맛 봤네, 형님.
그렇지.
낚시는 장비지. 장비빨이지, 형님. <laughs>
아, 우리 뽀삐님 좀 잡으셔야 되는데.
심지어 안 나와.
<laughs>
끝까지 혼자 수동릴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살 빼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멋있다. 포트 하지 말고 배트 하시는 거구나. 오, 멋있다. 하나, 둘, 셋, 넷. 뽀삐님 전동릴로 하세요. <laughs> 아, 좋다.
진짜 좋은 어군.
자, 나온다, 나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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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뽀삐 일로 와봐, 이거 해봐.
뿜, 뿜, 뿜. 어, 히트? 와, 역시 선장님. 히트. 와, 잡았습니다. 자, 나올 때 잡아야 됩니다. 야! 뜰채매. 우와, 와. 차례! 아하! 이것도 방어 아니야? 와, 바늘을 먼저 빼줄게요. 자, 눈을 가려주고, 눈을 가려주면 대부분 물고기들이 순해져요. 야, 안 순해, 안 순해, 안 순해. 이렇게 딱 순해졌을 때 조심해서 바늘을 빼면 돼요. 자, 이게 바로 제주도 봄방어입니다.
나이스! 봄방어 맛있나?
탱탱하지. 어이, 뭐야 이거?
이거는 우리 복면 형님이 잡아주신 사이즈 좋은 방어입니다.
자, 킵하시오.
킵해줄게요.
왔다, 왔다, 왔다.
오, 왔다. 와,
뽀삐? 뽀삐 히트!
감아드릴까요?
아니, 아닙니다.
아, 역시.
너 20대니까 힘내봐.
잠시 다녀오세요, 다른 데.
잠시 다녀오세요.
어디 갔다 올 거야? 빠졌어요? 빠졌나봐.
너 방어한테 잠시 다녀오라 그러면 어떡해.
빠졌나? 아깝다. 지금 떠나간 방어한테 한마디 하신다면?
잘가.
가지마. <laughs> 진짜 제가 제주도에서 배낚시 했던 것 중에 오늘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조과도 최고고 날씨도 최고고, 아, 선장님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선장님 최고. <laughs> 자, 바닥에 또 잡았잖아. 우와, 다 와서 물었어. 다 와서. 10m, 10m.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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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서 물어버리네.
와, 까망이 왔거든요. 아, 진짜 코앞에서 모른다.
야, 잡았습니다. 우와. 방어랑 부시리랑 좀 다르게 생겼다고 하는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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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도가니 나갔네. 관절 나갔다, 관절 나갔다. 아, 미안해.
야, 너 보험 처리해, 너.
꼬리가 다릅니다. 아까 전에는 이렇게 수직이었잖아요. 부시리.
아, 부시리는 수직이고,
부시리는 수직이고 방어는 이렇게
예각을 이루는구나. 예각.
그렇죠.
이런 걸 예각이라고 하지.
예각이란 말 처음 듣는데.
아, 예각이란 걸 처음 들어봐.
네.
아, 진짜.
예각이 뭐예요?
아, 야, 예각 처음 들어본대.
예각이 뭐예요?
예각 둔각 몰라?
예각 둔각. 직각만 하는구나 너.
저는 직각만 하죠, 형님.
직각만 하는 직진남이구만.
직진만 하거든요.
<laughs> 자, 아무튼 요거는 킵해주도록 할게요. 뽀삐님, 괜찮으세요? 아기 팔. 자, 지금까지 방어를 잡았으면 여기는 또 부시리 포인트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한번 내려줄게요. 가라! 아, 이거 뭐 자동 진짜 편하다. 우와, 와, 쇼파이트. 우와, 왔다. 이런 거거든. 아, 역시. 다 감았다, 다 감았다. 우와, 우와, 그냥 들어뽕. 와, 멋있다. 킵하시오. 오오오오. 아, 마 낚시 쉽네. <laughs> 자, 바닥 찍어줬고요. 잡았다! 낚시 편하네. 아우, 우와, 이야, 우와, 좋다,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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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야, 이야,
사이즈 괜찮은데요? 오, 부시리다, 부시리다.
우와, 이야. 아, 이거 부시리에요? 우와, 사이즈 봐. 우와, 거의 메다급 되는 것 같아.
와.
이야, 우와. 야, 내 건데 왜 네가 잡은 척해?
형님, 저 들어달라 했잖아요.
맞아. <laughs> 자, 이게 바로 제주도 부시리입니다.
이야.
거의 형 잡은 것 중에 제일 커.
형님, 전동이 달라.
왜?
수동이 쳐주죠. 전동이를 안 쳐준다니까요.
아니, 뭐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형님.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되죠. <laughs> 자, 요거는 킵해주도록 할게요.
우와.
우와, 어창 꽉 찼다. 어창 꽉 찼어. 와, 이야. 자, 뽀삐 빨리 해, 뽀삐. 뽀삐도 빨리 해. 와, 야, 수동으로 잡았다.
오, 부시리다. 부시리다, 방어네.
야, 부시리.
오면서 다이어트 했네.
와, 수동으로 해내는. 와.
아니.
야.
20대는 수동이지.
야. 아, 뽀삐님. 아.
아, 저 아직 낚시 시작 안 해가지고.
아, 네. 손맛 어땠어?
수동으로 잡으니까 이게 낚시 같네요. 맛은 수동이지.
아, 이렇게 낚시를 끝났습니다. 아, 너무 재밌고 너무 신났습니다. 아, 이게 다 저기 선장님 덕분입니다. 역시 선장님이 최고예요. 와, 역시 복면 선장님. 자, 일단 우리 잡은 것들 피 좀 빼줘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피를 싹 다 빼줄게요. 자, 들어봐.
오.
사이즈 좋지?
와, 이거 진짜 큰데?
그치?
와,
야, 화면에 안 나와. 와, 대박이지. 이게 미터니까 거의 98? 야, 대박.
아, 진짜 크다.
요거 해가지고 손님들도 주고 오늘 동네 잔치하는 거지.
안 가려져, 대가리.
다 전화해. 다 전화해.
<laughs> 다 전화해.
좋아, 좋아, 좋아.
와, 이만한 거는 진짜 횟집에서 어떻게 뜨냐.
그러니까 와, 벌써 신났어 얘네들. 벌써 냄새 맡았어. 자, 먹어봐. 야, 살코기 그냥 먹네. 아주 좋아한다. 저 엄마 고양이 또 기다리고 있어. 자, 엄마 고양이. 자, 너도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빠 고양이도 온다 저기. <laughs> 애교 뜬다, 애교, 애교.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야.
<laughs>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먹네. 자, 여기 보세요. 와, 살 두께가 진짜 장난 없습니다. 와, 미쳤는데 요거 일단 이렇게 잘 포 떠가지고 숙성 잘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빠. 야, 아빠 줬는데 아빠 먹지도 못했어. 불쌍해. 두께 봐요. 와, 엄청 이게 대부시리. 두껍게 썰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laughs> 아, 진짜 기가 막혀? 한번 먹어봐야겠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네.
와, 야, 이거 숙성시켰더니 완전 살살 녹는데?
맛있지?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살짝 숙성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와, 이거 뭐 혓바닥으로 그냥 녹을 정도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씹을 게 없어, 씹을 게 없어.
자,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가족들하고 와이프랑 같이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럼 저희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laughs>